십이월 십구일에 마이크로소프트가 프로젝트 시에나라는 개발 도구를 발표했습니다. 윈도우 팔 점 일을 사용하는 사람은 앱스토어에서 무료로 내려받을 수 있는데요. 사용법이 굉장히 쉬워서 윈도우를 사용하는 사람이라면 이 도구로 앱을 바로 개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특정 사이트에서 원하는 정보를 바로바로 받아볼 수 있는 알에스에스라는 앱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젝트 시에나를 실행을 하면요. 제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원하는 개체를 넣을 수 있도록 도와줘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림을 삽입할 생각이라서요. 이렇게 그림 이미지 툴을 삽입하고요. 여기다가 내 피씨에 있는 이미지를 불러서 삽입합니다. 마우스를 이용해서 이렇게 위치를 조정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갤러리 틀을 이용해서 똑같은 내용이 계속 반복될 수 있도록 틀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크기를 이렇게 드래그로 조절을 할 수 있고요. 여기에 세 가지 종류의 텍스트를 넣을 생각입니다. 제목 넣고, 그 다음에 기사 내용을 넣고, 텍스트 틀이기 때문에 글자 서식을 이렇게 조절할 수 있고요. 글씨 크기를 알맞게 조절하고, 그 다음에 기자 이름을 넣을 틀을 하나 더 추가해 보겠습니다. 기자 이름을 넣을 틀을 추가하겠습니다. 글씨 크기도 한번 바꿔볼게요. 글씨체도 지금 수정했고요. 이제 틀을 만들었으니까 알에스에스 데이터를 가져와야 하는데요. 데이터 소스라는 메뉴에 가면 이렇게 알에스에스 주소를 복사해서 넣는 장소가 있어요. 그래서 알에스에스를 제공하는 웹사이트에 들어가서 알에스에스 주소를 복사한 다음에 넣으면 이렇게 데이터가 들어왔다고 오른쪽에 메시지가 떴습니다. 그 다음에 가져온 데이터 중에서 어느 데이터를 어디에다 위치할 건지 지정을 해줘야 돼요. 네, 그거는 텍스트 툴을 누르고 왼쪽 하단에 데이터라는 아이콘이 하나 있는데요. 그거를 누르면 어느 틀에다가 어느 내용을 넣을지 지정할 수 있습니다. 전 첫 번째 틀에는 이제 제목을 놓고, 오른쪽 틀에는 기자 이름을 놓고, 세 번째 틀에는 기사 내용을 넣을 거라서요. 이렇게 직접 찾아서 넣어주면 됩니다. 저는 지금 알에스에스를 가져왔지만 엑셀이나 다른, 어, 파일에서도 이렇게 데이터를 불러와서 삽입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이제 여기에 저는 이제 버튼을 하나 추가하려고 하는데요. 이 버튼을 추가하고 그 다음 클릭하면 BloterTV 영상을 볼 수 있는 페이지로 넘어갈 수 있도록 기능을 한번 넣어 볼게요. 일단은 버튼 디자인을 먼저 해 볼게요. 글씨를 삽입하고 글씨 크기를 지정하고 그 다음에 버튼 테두리를 좀 다르게 지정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새 스크린을 추가해서요. 여기에다가 이제 BloterTV 비디오를 넣을 예정이에요. 일단 비디오가 들어갈 수 있는 틀을 삽입을 해야 하고요. 역시 이것도 오른쪽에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쉽게 넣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되돌아가기 버튼을 하나 넣으려고요. 이제 화살표 버튼도 하나 삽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림만 넣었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기능을 추가를 해야 돼요. 그래서 그 화살표를 클릭하고 왼쪽 하단에 On Select라는 메뉴가 있는데 이제 저 버튼을 누르면 스크린 첫 번째 페이지로 넘어갈 수 있도록 기능을 지정했고요. 그 다음에는 비디오를 뭘 틀어줄지 비디오를 삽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내 피씨에서 있는 비디오를 이렇게 넣을 수 있습니다.
아까 BloterTV 버튼에도 스크린 이로 가, 가라는 메뉴를 추가해야 돼서요. 이렇게 클릭만으로 메뉴를 넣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오른쪽 상단에 미리 보기 버튼을 누르면 완성된 앱의 모습을 미리 볼 수 있습니다. 다 만들었으니까 이제 한번 저장을 해볼게요. Publish라는 메뉴에 들어가면 앱 아이콘하고 앱 이름을 지정할 수 있는 메뉴가 나오고요. 앱 아이콘의 사이즈를 지정할 수 있고요. 색깔도 지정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앱 이름은 블로터 알에스에스라고 넣어보겠습니다. 그다음에 Publish 버튼을 누르면 어디에다가 저장을 할 거냐고 물어보고 폴더를 선택하면 최종 저장이 가능해집니다. 이제 완성이 다 됐고요. 지정한 위치로 가보면 폴더 하나가 생기고 이 앱을 설치할 수 있는 설치 파일이 발견할 수 있어요. 이렇게 install app이라는 파일을 실행하면 제가 만든 블로터 알에스에스 앱을 설치할 수 있습니다. 다 만들고 다시 윈도우로 돌아가서 설치한 앱 목록을 보면 제 앱이 설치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실행하면 아까 만들었던 앱 모습이 그대로 나옵니다. 만드는데 십 분밖에 걸리지 않았네요. 참 쉽죠? <laughs>